네, 안녕하세요 나티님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우리 뷰티 유튜버 비타 천서영님 모시고요. 서영님께서 뷰티 유튜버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퍼스널 컬러에 관심도 많으시고 진단도 받아보셨는데 뽑아오신 질문들이 나티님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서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제가 원하시는 질문 다 답해드리겠습니다.
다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네.
<laughs> 먼저 첫 번째 질문은 자주 사용하는 파운데이션을 하고 가는 게 맞는지 아니면 그냥 생얼로 가는 게 맞는지 궁금하더라고요.
당연히 생얼이죠. 왜냐하면 우리 피부의 고유의 속성에 맞는 컬러를 찾는 거기 때문에 아무것도 영향을 안 받았을 때 생얼로 오시는 게 맞는 거고요. 간혹 이제 파데를 하고 자주 쓰는 걸 하시겠다는 거는 나의 피부를 뭔가 커버했을 때 그거에 맞춰서 하고 싶다는 말씀이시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그거는 나다운 게 아닌 거죠. 그리고 억지로 올렸을 때는 피부가 그걸 뱉어낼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이제 생얼로 오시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는 많은 분들 컨설팅을 해주셨는데 퍼스널컬러 진단 전에 딱 보고 맞출 수 있는지.
이런 분들 사랑합니다. 네, 왜냐하면 딱 보이시는 분들 많으시고요.
<laughs>
저희는 진짜 밥 먹고 하는 일이 맨날 퍼스널컬러 진단이니까 그건 당연한데 간혹 그 속성들이 좀 많이 섞이신 분들도 계시고 어려우신 분들도 계세요.
네. 네.
그런 분들은 드레이핑 필요하고요. 드레이핑을 해도 많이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서영님처럼 딱 보이시는 분들은 진단을 거저먹는다고 할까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딱 보입니다.
<laughs> 너무 쉬웠네요.
네, 보여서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세 번째 질문은 안색에 따라서 퍼스널 컬러가 변할 수 있는지.
퍼스널컬러 자체는 변하지 않는데 햇빛을 많이 받아서 얼굴이 많이 타서 기미주근깨가 올라왔다거나 아니면 우리 비타민을 많이 먹어도 얼굴 갑자기 노래지는 경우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랬을 경우에 일시적으로 어울리는 게 조금 달라질 수도 있고 톤이 좀 달라질 수는 있어요. 퍼스널컬러 바뀌지 않지만 안색에 따라서는 같은 컬러도 어느 날은 좀 화사하게 받는데 어느 날은 좀 안 받으실 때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많이 적어 오셨어요, 아주. <laughs>
<laughs> 그리고 이거는 퍼스널 컬러랑은 살짝 다를 수도 있는 부분인데 원래 여름 cool tone light 분들은 화장을 덜수록 그 본연의 미가 산다고 하잖아요.
네네.
다른 요소로 인해서 어떤 분들은 메이크업이 더 잘 어울리고 어떤 분들은 그냥 안 하는 게 낫고 이런 게 있나요?
퍼스널컬러 전문가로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목구비 요소보다도 피부 톤의 느낌이에요.
네.
피부 톤이 무겁지 않기 때문에 메이크업을 많이 올렸을 때 확실히 안 어울리시는 거거든요.
네.
서영님은 지금 쌩얼도 잘 어울리시잖아요. 근데 저희가 가을이나 겨울분들 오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확실히 메이크업 하시는 게 예쁘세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브라이트 톤 갖고 계신 분들도 또 입술을 밝혀주시는 게 확실히 예쁘시기 때문에 메이크업 선생님들하고도 상의를 좀 해봤어요.
네.
요새 메이크업은 워낙 진화돼 있고 못하는 게 없기 때문에 눈두덩이가 넓든 좁든 길든 이런 거는 거기에 맞게끔 메이크업은 다 하실 수 있는 거.
네.
다만 우리는 퍼스널컬러 전문가이기 때문에 피부의 느낌, 톤을 봤을 때는 라이트이기 때문에 덜어내시는 게 맞는 거죠.
네. 네. 이거는 개인적으로 또 궁금했던 건데 통계적으로 한국에는 어떤 톤이 가장 많고 어떤 톤이 가장 희귀한지.
어느 톤이 제일 많으실 것 같으세요?
여름 라이트?
여름 라이트.
<laughs>
근데 예전에는요, 퍼스널컬러 잘 모르시니까 나 가을 사람인 것 같아 라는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근데 요즘에 보시면 퍼스널컬러 많이 아시잖아요.
네. 네.
제가 통계는 안 내봤는데 봄, 여름이 확실히 많으세요. 봄 라이트, 여름 라이트 많으시고 없는 게 겨울.
봄, 여름.
또 생각보다 가을도 별로 없는 거죠.
겨울. 그리고 많은 분들이 다 진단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자가 진단법도 간단히 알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자가진단법.
네.
그게 저희 영상에도 사실 올라와 있고요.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긴 하는데요.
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주 숙련된 전문가한테 받으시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혼자 막 생각하셔서 그거에 맞게끔 메이크업 제품 막 사셔서 다 하시다가 전혀 다른 톤 진단받고 아, 이래서 안 어울리셨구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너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시간과 노력과 그리고 돈도 낭비가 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느니 명확하게 초반에 받으시는 거. 인생에서 한번 제대로 받으시면 합리적이고 경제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도 자가 진단을 했었을 때 나는 웜이다 라고 생각하고 화장품 다 샀는데 정말 안 어울리는 거예요. 돈 낭비를 엄청 했거든요.
그쵸.
근데 한번 제대로 받으니까 이제 앞으로는 구들님은 <laughs> 닮지 않았을지
네, 맞아요. 객관적인 시각으로 보시는 게 필요해요. 나는 나한테 주관적일 수밖에 없어요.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네, 추천합니다.
<laughs>
바이오에서 받으시는 거 더욱 추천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퍼스널 컬러를 받을 때는 대부분 생얼로 이렇게 뵙잖아요.
네네.
다 순해 보이고 다 청순해 보이지 않나요?
봄, 여름 분들은 오히려 더 깨끗한 느낌이 좋으신 경우가 있고요.
네.
가을, 겨울이신 분들은 살짝 좀 힘 빠져 보여서 청순해 보이는 게 아니라 아파 보이는 경우가 많으신 것 같아요. 핑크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순서대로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
네.
봄에 웜 톤 됐더니 지금 제가 보기에는 갑자기 눈 밑에 까맣게 다크서클 올라왔어요. 그리고 입술 위에도 퍼렇게 조금 강조되는 거 보이세요?
네. 네네.
그런 반면에 여름 쿨 톤 됐을 때 더 얼굴이 반짝반짝 빛나고 화사해지시는데 확실히 여름 쿨 톤도 깨끗하시고 가을도 나쁘진 않으세요. 이 가을 컬러 자체가 가을 중에서 라이트한 컬러라서 나쁘진 않으신데 붉은기가 조금 더 강조가 되고 있어서 가을보다는 여름이 나으시고요.
네. 네.
겨울 되시니까 안색이 완전히 까매지시고 이것만 봐도 딴 거 대실 것도 없으실 것 같아요.
오. <laughs> 고문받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봄에 웜 톤에서도 이렇게 라이트한 거는 사실 나쁘지는 않으세요.
네.
왜냐하면 피부 속성 자체가 라이트한 컬러감 자체를 잘 받아내기 때문에 나쁘진 않으신데 같은 파스텔 톤도 웜 톤의 파스텔과 쿨 톤의 파스텔을 댔을 때 어떤 느낌이 드세요?
네. 그러니까 봄 웜 톤을 댔을 때 얼굴이 노란빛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쵸. 역시 봄 웜 톤 됐을 때 얼굴이 약간 누리끼리해져서 조금 화사한 느낌이 떨어지고요.
<laughs> 네.
반면에 여름 쿨 톤 됐을 때가 더 발그레하면서도 화사해지시고 더 투명감이 솟아나고요.
이 색깔이 얼굴을 타고 올라와서 그림자가 좀 많이 지는 것 같아요.
네. 어머, 퍼스널컬러 컨설팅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보다 표현력이 굉장히 좋아요. 전체적으로 안색이 하나로 정돈이 돼야지 나한테 어울리는 컬러인데요.
네.
지금 다른 컬러들이 많이 올라오니까 얼굴에 통일감이 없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지저분해지고 좀 어두워지거든요.
네.
그래서 가을 웜 톤은 제일 안 어울리시는 것 같고요. 겨울 쿨 톤 되면은 가을보다는 얼굴이 안색이 밝아지긴 하시는데요. 따라서 붉은기도 많이 올라오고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눈 밑에가 많이 그늘지세요. 그리고 컬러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깨끗한 이미지가 컬러에 좀 묻히는 듯한 느낌? 그런 느낌 받을 수 있네요. 올해 컬러가 이제 베리페리라서 보라색 옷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지금 하얀색 올렸을 때랑 봄에 퍼플 올렸을 때 어떠신가요?
조금 더 칙칙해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칙칙해지시고 화사한 느낌 없어지시고 얼굴이 좀 탁해지세요.
네.
탁해지시는 반면에 여름 쿨 톤 되니까 톤이 그냥 화사해지고 입술을 더 선명해지는 느낌?
네.
촉촉하고 투명해지는데 가을 되니까 그림자가 많이 져요. 눈 옆에 검은색들이 많이 올라오고요.
네.
입술 위도 지저분해지시고 뭔가 탁해지죠.
네. 네.
네, 탁하고 어두워지고요. 딥한 컬러 자체가 안 어울리세요. 우리 라이트의 반대는 딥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서영님은 여름 쿨 톤 중에서도 라이트가 잘 어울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딥한 컬러 되니까 굉장히 어두워지세요. 제일 잘 어울리시는 여름 라이트, 얘가 제일 안 어울리시는 가을의 딥.
딱 보여요.
보이시죠? 우리 구독자분들도.
<laughs>
그러니까 서영님은 쿨 톤이시다. 그래서 여름 쿨 톤의 블루 베이스의 컬러들이 제일 잘 어울리시는데 이렇게 라이트한 거 반짝반짝하고 입술 색도 굉장히 명확해지시고요.
네. 네. 네.
제일 안 어울리시는 게 어두운 걸 댔을 때 눈에 완전 너구리처럼 되시죠?
네. <laughs>
<laughs> 많이 까맣게 올라오셨거든요. 근데 아까 라이트 됐을 때는 이렇지 않으셨거든요.
네네. 맞아요.
그리고 윤기가 다 사라지셨잖아요.
어떻게 색깔을 댔는데 윤기가 사라지지? 네, 너무 신기해요.
신기하죠?
제가 기존에 썼던 거 그리고 이번에 쿨 톤 판정을 받고 새로 샀는데 <laughs> 평가를 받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극명하죠?
확실히 이 화장을 했을 때 좀 나이 들어 보인다는 말을 많이 들었었어요.
딱 봐도 너무 웜 톤이죠.
네. 맥의 Mull It Over.
완전히 가을 뮤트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컬러, 봄에 라이트 분한테 추천드릴 이런 컬러들만 사용을 하셨으니까 쿨 톤이 웜 톤 쓰시면 너무 차분해 보이고 좀 나이 들어 보이실 수 있는 반면에 홀리카홀리카의 Like Berries 요것도 너무 예쁘고요. 요것도 여름 라이트 저도 많이 추천해드려서 이런 것도 되게 괜찮으셔서 완전히 너무 잘 사셨어요. 립 같은 경우는 여름 라이트 갖고 계신 서영님은 태피 요거 괜찮은데 무난하게 데일리로 바르시기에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콜드 약간 채도 있게 바르시기에는 이 탕카 컬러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름부터 차가운.
저희가 보니까 립스틱이 많긴 하신데 여름 라이트의 베스트는 없으셔서 요거 하나 추천드릴게요. 에스쁘아의 헤이 베스티. 요런 거 여름 라이트에 너무 예쁘시죠? 이게 물기를 많이 머금은 듯한 그런 맑은 제형을 쓰시는 게 훨씬 더 얼굴에 올렸을 때 무겁지 않고 투명해 보여서 좋은 거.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물론 컬러도 중요하지만 그런 제형의 느낌도 중요한데 메이크업은 우리 윤광, 물광 화장들 잘 받으시잖아요.
네. 네. 네네.
그 맑은 제형 잘 어울리시네요.
립은 좀 다시 사야겠어요.
네, 립 한두 개만 추가하시면 완전 베스트실 것 같네요. 오늘 아름답고 똑똑하신 뷰티유튜버 서영님 모시고요. 퍼스널컬러 질문도 받고 또 여름 쿨 톤 진단도 했는데요. 서영님 어떤 거 느끼셨어요?
저는 평소에 퍼스널컬러에 관심이 많아서 긴가민가 했던 부분이 너무 많았는데 오늘 이렇게 속 시원하게 물어보니까 저희 궁금증들이 모두 다 해결이 되었습니다.
우리 나티님들도 궁금하신 거 댓글 남겨주시면은요, 퍼스널컬러 Q&A 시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우리 서영님 유튜브에도 놀러 가셔서 우리 진단 받으시는 영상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안녕!